안녕하십니까, 월노TV입니다. 오늘은 집 주변에 있는 식물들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. 지금 보시는 나무는 매화나무입니다. 봄소식을 알려주는 나무이죠. 이 나무 주변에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탱자나무 어린 나무입니다. 제가 몇 해 전에 노란 탱자 씨를 여기에 심어 두었는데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탱자나무 바로 옆에 주변에 어떤 식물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들레죠, 민들레. 민들레 잎은 삼을 싸 먹기도 하고 또 김치, 장아찌를 담아 먹기도 합니다. 특히 삼겹살에 민들레 잎을 가지고 삼을 싸 먹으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탱자나무는 우리가 윷놀이 할 때 유트로도 사용하고 어릴 때 새총을 하는 새총나무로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담벼락에 잘 심어 두는데 옛날에는 귀신이나 역병을 쫓는다 해서 담벼락에 잘 심어 두죠. 탱자나무 바로 옆에 지금 보시는 이 어린 식물은 환삼덩굴입니다. 이때가 조금 더 성장하면 새싹 비빔밥으로서 일품입니다. 정말 맛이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환삼덩굴의 어린 모습입니다. 환삼덩굴의 어린 모습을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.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곰보배추입니다. 일명 배암차즈기라고도 하는데 이 곰보배추는 천식이나 기관지 관련 그리고 감기를 예방하는 산약초라고 할 수 있겠죠. 곰보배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잎이 좀 까칠까칠합니다. 잎이. 곰보배추입니다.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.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식물은 쑥부쟁이입니다. 쑥부쟁이는 데쳐서 무침이나 된장국을 해 먹으면 참 좋고 묵나물로 해 먹기도 합니다. 그리고 나물밥을 해 먹기도 합니다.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에 달맞이꽃이 있습니다. 겨울 내내 붉은색의 잎으로 있다가 봄이 되면 파란 새순이 나옵니다. 지금은 붉은 잎은 먹지를 못합니다. 파란 새순이 나왔을 때 데쳐서 무침이나 묵나물, 볶음을 해먹든지 꽃은 또 튀김을 해먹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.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민들레는 굉장히 큽니다. 아마도 지금 밑에 꽃씨방이 달렸는 거 보니까 제일 일찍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민들레는 노란 민들레도 있고 흰 민들레도 있는데 판단하건대 노란 민들레일 것 같습니다. 다음 기회에 흰 민들레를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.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좀 습기가 있는 곳인데 도랑가에 소리쟁이가 있습니다. 또 소리쟁이는 습한 곳에 잘 있습니다. 뿌리는 황색인데 그 뿌리를 캐서 피부에 피부병이 있을 때 사용을 합니다. 특히 무좀이나 이렇게 있을 때 그 뿌리를 짓이겨서 무좀이 있는데 바르면 상당히 좋습니다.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말냉이입니다. 냉이보다 좀 크고 시금치 잎처럼 부드럽습니다. 데쳐서 나물로 해먹기도 하고 된장국을 끓여서 먹기도 합니다. 참 맛이 좋습니다. 바로 옆에는 방가지똥이 있습니다. 방가지똥, 일명 큰 방가지똥이라고 하죠. 잎을 따면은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 방가지똥이 생명력이 아주 강한 잡초이면서 나물입니다. 지금 뿌리채로 뽑아서 나물로 해먹기도 합니다. 요 파란 꽃이 이렇게 주변에 있는데 이 파란 꽃은 개불알풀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지칭개입니다. 요거는 가시상추고 이게 큰 식물이 지칭개입니다. 지칭개, 이것도 나물로 해먹습니다. 이것도 지칭개죠. 지칭개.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 가시상추인데 원산지가 유럽입니다. 근데 요거 좀 더 자라면 순을 삼겹살과 같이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지칭개죠. 지칭개. 지칭개. 이것도 데쳐서 나물로 해 먹기도 하고 된장국을 끓여 먹기도 합니다. 여기도 있습니다. 온 천지가 나물입니다.
지금 여기 파란 꽃이 요래 보이죠? 요 파란 꽃이 피는 것이 개불알풀입니다. 개불알풀. 열매가 개불알처럼 생겼다고 해서 개불알풀이라고 합니다. 요 개불알풀 바로 옆에 흰 꽃 요거는 별꽃입니다. 별꽃. 요것도 나물로 먹습니다. 데쳐서 별꽃입니다. 별꽃도 있고 또 요거 별꽃 옆에 요 개불알풀 요 사이에 요거는 광대나물이죠. 광대나물. 광대나물은 많이 먹으면 설사합니다. 요 개불알풀을 요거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불알풀은 꽃이 약간 푸른색이고 별꽃은 꽃이 하얀색이고 광대나물 꽃은 약간 붉은색입니다. 근데 혼돈이 잘 됩니다. 저도 가끔 개불알풀하고 광대나물하고 순간적으로 혼돈을 많이 합니다. 이 개불알풀이 어찌 보면 또 광대나물처럼 생겨서 순간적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저도 64번째 영상에서 착각을 해서 개불알풀을 광대나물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. 착각하기 쉬우니까 이렇게 세 가지를 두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광대나물입니다. 여기 광대나물입니다. 잎을 보면 다릅니다. 두 번째가 개불알풀이고 세 번째가 별꽃나물입니다. 자, 잎들이 다르죠. 줄기도 다르고 잎 모양이 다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집 주변에 먹을 수 있는 나물 등을 해서 14가지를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